안녕하세요. 스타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조찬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전주시 송천동에 위치한 어, 주공 일 차 전세 매물인데요. 어, 주공 일 차는 생활권이 좋은 곳으로서 단지 내 초등학교와 도보, 도보 오 분 거리 안에 편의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요즘 임대차 삼 법 시행으로 전세 매물이 많이 없는 상태인데 집주인분이 이번에 매각을 하시면서 인수하시는 분이 전세로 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현 매물은 팔월 이십사일 날부터 입주 가능한 매물이고요. 더욱 자세한 사항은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표를 한번 보실게요. 어, 여기는 전라북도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 이가 천이백육십팔 번지고요. 어, 지금 이번에 나온 매물 평수는 어, 전용 칠십칠 비타입으로 구이십삼 평입니다. 그리고 층수는 총 십오 층 중에 해당 층은 십 층이고요. 사이드는 아니에요. 그리고 건설사는 계룡건설이고요. 이 매물의 특이사항은 어, 단지 내 초등학교와 인근 먹자골목 A급 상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이번에 나온 매물의 전세금은 어, 일억 육천만 원이에요. 그리고 집 상태, 리모델링 상태는 어, 지금 현재 제가 가보니까 도배, 강화마루, 화장실, 싱크대 리모델링이 되어 있고요. 어, 이번에 주인분이 어, 이사를 가시게 되면 도배하고 그리고 문, 문 쪽 페인트 칠은 해주시기로 임대인과 말씀을 다 나눴고요. 계약기간은 이 년입니다. 자, 현재 위치적인 부분을 좀 볼게요. 어, 이번에 나온 매물은 백이십일 동이고요. 어, 지금 먹자골목은 이쪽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 차, 일 차 상권, 그리고 은행, 은행이랑은 이쪽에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 여기가 일 번 그 은행들 기본 뭐 새마을금고나 농협 뭐 이, 이런 곳은 조금 더 걸어가시면 이쪽에 잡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먹자골목은 이제 도보로 내려오셔가지고 뭐 한 오 분, 오 분, 십 분 거리 안에 이렇게 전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전부 먹자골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단지 내에 그 초등학교가 있다고 했잖아요. 초등학교는 여기 신동초등학교에 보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매물까지 제가 걸어서 한번 가보니까 백이십일 동부터 한 오 분 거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제가 이제 그 내부를 이제 짐이 있다 보니까 내부를 사진을 찍어갖고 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짐 빠진 상태를 확인해서 어차피 이제 주인분이 도배랑은 해주시기로 하셨으니까 어, 이제 그런 거를 조금 감안하시고 내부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막 현관을 들어섰고요. 이제 현관에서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이게 거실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현재 애기 하나 키우는 집이다 보니까 이런저런 짐들이 좀 많으세요. 그러니까 이건 좀 감안하시고 이걸 다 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봐주세요. 그리고 이제 입주를 하시게 되면 주인분하고는 협의가 돼가지고 어, 도배하고 그리고 이제 문틀은 이제 보수를 페인트 보수를 하기로 했고요. 어, 지금 이제 베란다 모습을 보고 계신데 베란다 같은 경우는 어, 사용을 거의 안 하셔갖고 깨끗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짐이 싹 빠지면 주인분이 어, 입주 청소를 해놓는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만약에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저희가 협의를 봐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곳 같은 경우는 이십사 평에 그러니까 방이 세 개, 안방 하나, 그리고 작은 방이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작은 방, 애기를 키우다 보니까 애기 짐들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이제 등은 엘이디 등으로 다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고, 음, 이제 각 방에 창문이 있다 보니까 환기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집에 비해서 어, 이제 중문도 설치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주방도 리모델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이십사 평이다 보니까 이제 냉장고가 좀 가려져 있는데, 어, 이제 상판이라든가 뭐 워낙 뭐, 뭐, 헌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등들은 식탁등이랑 다 이런 것들은 교체가 돼 있고요. 어, 지금 여기는 안방 모습이고요. 안방은 이제 침대랑 이런 것들이 빠지게 되면은, 어, 그래도 뭐 구조랑은 잘 빠지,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화장실 리모델링이 돼 있고요. 어, 해바라기도 달려 있고요. 리모델링 상태도 괜찮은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은 슬라이스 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이제 마지막 작은 방을 보고 계신데요. 어, 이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가, 어, 유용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